아이고.
아,
와.
아 뭐야, 아, 나왔어? 그 근처 오는 거 잘 봐요. 차부터 보고.
네.
한 팀 와요. 한 팀 여기 빨판 쪽으로 가.
상황으로 밀어. 어차피 걔네 다 쫄보야. 그냥 밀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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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연료통 채웠으니까 go go go. Buggy 타지 말고. 어.
오케이. 그, 차 하나, 한 명 타고.
아니 버기 그 어 한 명만. 이거 사람들 자리 자, 자리 안 잡는 애매한 위치로 그렇게 약간 이상하게 가야 돼요. 동선 짤 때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오토바이 앞에.
이토바이 하나 내려드릴게요. 다시아도 있다 여기.
제 다시야.
이거 쉘터 쪽 조심. 쉘터 쪽 바로 들어간 애들 있을 수도 있어. 한 명 내리시고. 아니 이거 어.
어, 어, 아, 음, 안.
뭐 차 내릴 때는 무조건 이 번이 내려요. 오토바이 먼저 가서 시간 그거 그거예요. Body checking이에요. 나 유에이지라 가지고 속도 느려. 내, 내 속도에 맞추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차 바퀴 무조건 지켜요. 밖에다 세우면 안 돼요.
오케이.
차!
어, 차 소리.
쏴! 뭐야 저 미친. 밀어내. 어차피 얘네들 빡세게 안 들어올 거야. 여러분 명심하세요.
네.
저기 상대방들도 대회 다 초짜들이야. 대회 해봤자 뭐 저 그런 멸망전 수준밖에 안 해본 분들이거든. 대부분 다 쏘면은 쫄아. 오케이?
차 하나 더.
쏴 그냥 쏴. 그냥 쏴. 쏴. 소리 내. 못 잡아도 쏴. 조금씩만 쏴. 조금씩만. 영역 표시해.
원 바뀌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바뀌었다. 아니, 원 바깥이다.
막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음 그냥 바로 앞집까지만 가자. 그리고 아까 그쪽 걔, 걔네들 방향이거든요.
여기 없나?
총소리가 안 나긴 했는데 봐야 돼.
털려 있어요. 털려 있어요. 차 안 대져 있어요.
오케이 먹어. 그리고 들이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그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잠깐만요. 유키님, 유키님. 괜찮아요?
갑니다.
셋 둘 하나 고. 없어. 우리 쏴요.
여기 쏜다.
응. 붕대 있는 사람.
나, 나.
저 스물다섯 개.
저 나 나 나는
드릴게요.
나, 이- 나 이십 개. 많아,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탄 좀 칠탄 좀 버리고.
오 탄.
어이구.
맞지 마요. 맞지 마요.
조심, 조심.
그냥 상대 해주지 마요. 내가 못 이길 것 같다 그러면 상대 해주지 마요. 서클 이동. 자, 차, 차 탈 준비. 제가 오토바이 오토바이 그냥 하얀귤님 타시고 제가 다시 운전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탈, 탈, 그 탈 준비.
내가. 와, 이거.
오.
이거 여기 갈 거예요. 저희 네 명. 일 번 핑.
네.
오케이.
이거 그 야스나야 여기 여기 통해서 이렇게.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근데 거기 있었다. 아까 저기 쏟았는데.
지금 어차피 이동이야. 쟤네들 다 이동이야 어차피. 사 번 핑 사람 있는지 체크하고 사 번 핑 있으면은 어 뺄 수 있으면 빼요 그냥. 우리 일 번 먹을 거예요. 일 번은 밀어야 돼. 아 일 번 안 된다 여기.
아이고.
아 하얀귤 죽었네.
아이고.
쏴. 이거 이런 거 쏴.
여기.
그냥 쏴도 돼. 차 안에서.
옆. 아, 균님 죽었어. 어떡하니.
나허.
삼토바이 옆에 있어.
들어가시고. 사운드 벤치.
자기장.
탄, 이거 안 먹는 거예요, 실탄?
오케이, 나이스. 안 먹어요.
와우.
이거 나쁘지 않은데 받긴 받겠다, 한 팀 정도.
나쁘지 않아. 어, 들이받으면 싸워야 돼 이제. 폭보다 연막 들고 있어.
저쪽 조심.
왜냐면은 연막을 어디로 까냐면은 이쪽 집 쪽 있죠. 싸움에 되면은 삼 번 핑 쪽으로 연막을 다 깔아. 저기서 우리 킬 따치려고 그냥 발악을 할 거야. 잠깐만, 이거 국뽕 밑 한번 해볼까?
안 돼, 하지 마!
<laughs> 아니 옆에, 아 옆에 유튜브 각이 있단 말이야.
<laughs>
옆에, 옆에서 국뽕 밑 하면 유튜브 각이야.
아, 안 돼.
아 저기 샷.
붙는다, 하나.
이제 우리 쏘자. 왔어? 잡아. 맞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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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이 그 문 닫으면 어떡해!
문 열었어, 여기.
문을 닫으면 어떡해! 아, 자 이거 문, 아이고야.
너가 먼저 들어온 줄 알았어. 내가 너 먼저 들어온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
지켜 지켜. 자리 지켜. 그냥 자리 지켜.
기다려봐. 야, 나보다 먼저 들어온 줄 알았어. 들어오라길래. 오라고 들어오지. 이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실수했다, 내가. 모자 주세요, 이거.
아야, 차 옵니다.
차 지금부터 쏴. 그냥 다 보이는 거 다 쏴야 돼. 문 열고 다 쏴. 우리가 유리해요 각도.
아유.
아이고
와, 렉 쩔었다, 방금.
아이고.
옆에서.
아깝다 아깝다.
일단 엘포 쪽 안 보여요?
어, 진짜 안 보이는데? 나 멀리서 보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데?
진짜 안 보여.
또 안 보이고.
엘포즈 안 보인다고?
어, 없어.
네, 안 보입니다.
뭐야?
알칸타라도 안 가는데? 이쪽 아무도 안 내렸는데?
뭐야?
엘포도 아무도 안 와요?
가자!
와우.
<laughs> 가자!
가자. <laughs>
파밍하시고 저희 엘포조에서 한 턴 벌게요. 여기 한 이 번 핑에 뭐 있었지? 내가 알고 너무 안 해가지고 모르겠네. 그리고 너무 안일하게 거, 그 여기 안 붙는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올 수도 있어요.
네. 어, 에스엠지 대탄 먹었습니다.
어, 축하 축하. <laughs>
축하 축하.
<laughs>
여기서 좀 나누죠?
오케이, 템 분배합시다.
음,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탄도 뿌려둘게요. 사배 남는 거 여기.
아, 네네.
던질 거가 좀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음.
여기 사람 있어요. 저 쏠게요 그냥 차.
예.
네.
쏘세요. 어때, 열리 모두.
머리 조심.
바퀴 직구로 뛰어온다. 깼다. 어, 이미 깼어 니 바퀴. <laughs> 호다닥 호다닥 와봤지만 남는 건 뭐다?
어?
바퀴 세 개 달린 사륜 자동차다.
다음 서클 이동할 준비.
오케이.
네.
아, 여기는 어, 어떨려나? 너무 소심한가?
일 번. 거기 이동할 바에 여기서 한 턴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한 턴 봅시다 그냥 여기서.
어, 그래?
대기.
그래요. 그것도 괜찮은데.
우리 외곽에서 오는 게 아니라 완전 뒤에서 올 수도 있어요.
구상, 구상 드릴게요.
이 번, 이 번 쪽에서. 그거 대비하는 그거 해야 돼요. 저 시야 쪽으로 봐야 돼요. 어디 있어요? 구상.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명인 거 확인되면은 그냥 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쏜다고 쫄지 말고.
근데 아마 다 어, 야, 저 <laughs> 마을버스 지나가는데? <laughs> 백오십
어디요?
<laughs>
방향. 그, 저 멀리서 마을버스 지나가요.
한 번 더 걸려라, 기적같이.
발.
아, 절대 안 걸리지. 어림도 없지. 암.
사랑해요?
아하.
아이고, 이거 이쪽 라인에도 있고.
이거 여기 밀어. 이 번. 우리한테 위협되는 거 아니면은 괜찮아요.
쏘려고 해.
으아. 으아.
난 오토바이가 싫어.
고고고. 여기 능선 없나? 여기 능선 없으면 여기 능선 먹어도 되는데?
그래, 여기 먹자. 굳이.
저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빠지네.
오토바이 타고 간다.
오토바이 쬐요? 네.
네.
쉽게 보내주지 마. 다 쏴버려 그냥. 이번에 사람 있었지?
네, 이번에 사람 있었어요.
아, 여기 가봅시다. 이번 핑. 음, 여기 좋다. 여기 먹자. 오, 쏜다. 집 쪽에 쏴요.
미안하다.
연막 가, 연막.
있었나요?
여러분 연막! 여러분 연막! 여러분?
잠깐만요. 저 앞에다 하나만 까주세요.
아, 이게. 어, 아, 죄송해요.
뭐 폭탄 깠어 설마?
아!
어이구야.
아! 아, 이거.
괜찮아.
아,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살려. 하얀귤님이 오토바이 살려요. 갈 준비. 자, 가요 가요 가요. 이거 이거 이 번 밀어야 돼. 이 번 밀어야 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부스팅 먹을 시간 없어. 바로 가. 차 이용해서 뒤 막아. 그 다음에 어 거기서 내려. 그리고 문 입구 쪽에 연막을 까요. 아, 연막을 연막을 먼저 까. 거기 나 맞는 각이잖아.
여기 막으라고요?
어어어 어, 어, 그렇지. 아, 거기 맞아요. 하얀귤님 거기 맞아요. 오케이. 어, 음, 연막 다 까고 천천히. 내가 지금 급하고 있다. 차 안 굴러간다. 다행이다.
저 맞는가?
어?
아, 이거.
와.
아.
와, 이거 그냥 걔가 이겼네.
와.
아, 죄송해요, 꼬예유님.
이거를 그냥 쏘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자기장 완전 반대. 조금 늦었다. 들어갈 때 첫 번째 자기장 외곽 가면은 사람 많을 거니까 조금 더 들어가자 치고.
오케이.
음.
기다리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아래쪽으로 돌아요. 아래쪽으로. 어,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자. 그냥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먹어놓자. 사 번 핑.
어우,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어쩌다가 죽었어요?
같이 부, 부딪혔어요.
리드샷? 가야 된다, 완전.
아, 이거는 근데 좀 진짜 애매하다.
일단 조용하네. 일단 먹었다.
음, 조심.
응. 가타가 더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조심.
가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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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없어, 여기 사람 없어.
응. 아, 망했다.
<gasps>
우리 조졌다.
헐.
오케이, 가드.
나가, 나가.
저 집으로 아예 붙을 거지?
어, 붙어야 돼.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한데?
아, 개 잘 쏴. 개 잘 쏜다. 탁탁.
아, 하필 여기 보고 있냐? 아, 뭐야. 아, 나왔어?
아이고, 여러분들 수고 많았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